하면 뭐냐? 다른 데는 뭐 베이지 시트 이쁘다, 뭐 브라운 시트 이쁘다. 비엠은 꼬냑, 꼬냑 시트거든요. 야, 기막혀요. 꼬냑 싫어하는 사람은 잘못이야. 안녕하세요, 김택정중고차입니다. 오늘은 비엠더블유의 삼 시리즈 중에 최상 바로 아래 모델, 이제 엠쓰리 빼고 삼사공 아이 엠스포츠 가져왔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저희가 두 대를 매입했어요. 육천 킬로미터대 하나, 칠천 킬로미터대 하나, 둘 다 이십삼 년식의 신차급 차량이고요. 페이스리프트가 이십삼 년도에 한 번 됐죠. 그래서 이제 신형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옆에 있는 차량은 이제 육천 킬로미터대 차량이고요. 육천칠백오십만 원짜리 차량입니다. 이제 단순 교환이 하나가 있고요. 또 칠천 킬로미터대 차량 한 대 더 있는 거는 교환이 없어요. 그냥 육천구백오십, 이백만 원 차이고요. 둘 다 신차 보증 가능하고 똑같은 흰색 차량의 키로수랑 교환만 약간씩 다른 차량이기 때문에 두 대 다 오셔서 비교 가능하시고, 이 차량 외에 다른 차량들도 저희 홈페이지에 나와 있으니까 자세한 거는 영상 보시고 홈페이지 들어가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시작할 건데 전면부 보실게요. 이게 전 차량 같은 경우도 되게 인기가 많았는데 앞에 그릴이 좀 바뀌었어요. 근데 전 모델은 이게 세로로 돼 있어서 그릴이 개폐 형식이었거든요. 열리고 닫히고 그게 굉장히 멋스럽긴 했는데 삼 시리즈의 고질병이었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 이게 안에 모터가 있어요. 얘를 이렇게 열었고 닫고 해주는 그게 엄청 잘 고장나요. 파는 손님 족족 그거 연락 오고요. 비엠더블유에서는 백 퍼센트 교환을 안 해주고 초기화시키고 다시 해봐라 막 이렇게 해요. 그럼 또 일 년 뒤에 고장나거든요. 그래서 되게 문제가 많은 차량인데 요게 바뀜으로써 디자인적으로는 좀 아쉬울 수 있지만 마음 편히 탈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지금 엠블럼이 일반 비엠이랑 다르죠. 요게 이제 오십 주년 기념, 그러니까 조금 나만의 특색을 갖출 수 있는 게 장점이고, 비교해서 보면은 비엠더블유가 완전 달라요. 지금 많이 달라졌는데 이게 신형이야 구형이야 외관에서는 모를 수밖에 없어요. 이제 차에 관심 없는 분들은. 하지만 그게 오히려 이 차의 장점이 될 수도 있어요. 언제까지 이 차가 신형일 것 같아요? 이제 이 년 뒤, 삼 년 뒤면 또 새로운 모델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은 고객님은 요걸 타고 있으면 이제 내가 신형 느낌을 받는 거예요. 범퍼 하단 부분도 이렇게 그릴을 쓰면서 나 스포츠야 이런 거 좀 강조하면서 이렇게 멋스럽게 빠졌거든요. 전 모델보다 외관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이제 휠 같은 경우도 요거 마크 아까 오십 주년 딱 들어가 있고요. 여기에 또 블루 계열이 있는데 여기 지금 캘리퍼도 블루예요. 이게 비엠더블유 M은 파란색이 상징적인 거 아시죠? 디자인도 파이브 스포크로 무난하게, 요새 차들이 막 난잡하게 이뻐 보이려고 too much하게 꾸며서 나오는데 요 차량 같은 경우는 딱 정석 기초에 맞게 블랙 유광 휠로 이런 식으로 진짜 누가 봐도 아 스포츠 휠이고 멋있고, 휠은 전체적으로 깔 게 없어요. 완벽하니까 요거 까는 사람은 차알못이에요. 이제 엠포, 엠쓰리도 마찬가지고 이제 비엠더블유에서 아 다 스포츠야 하면은 사이드미러 위에 껍데기가 바뀌거든요. 요거는 일반 개인 삼이공 아이, 삼삼공 아이 이런 거 타시는 분들도 요걸 많이 튜닝을 해요. 그만큼 요 사이드미러가 이제 많이 바뀌는데 구형은 딱 봐도 구형처럼 생겼고 이 전 모델은 여기가 일자예요.
요새 나오는 신형 모델은 살짝 일자에 살짝 올라왔거든요. 디자인이 조금씩 바뀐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제 아무도 몰라요, 사실. 삼 시리즈 타는 사람들끼리 이렇게 살짝 지나가면 어, 저 새끼 신형이구나, 이렇게 느낌이 나죠. 이제 후면부 한번 가볼까요? 일단 제가 어차피 중고차 팔이잖아요. 그래서 중고차를 파는데 중고차는 차만 좋으면 좋지. 근데 플러스 썬팅이 솔라가드다. 이게 또 어마어마한 거거든요. 삼 대 썬팅 프리미엄 브랜드잖아요. 근데 솔라가드 중에서도 뭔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솔라가드다, 프리미엄 이렇게 써있거든요. 그래서 되게 좋은 썬팅이 되어 있고, 가장 좀 그나마 아쉬운 게 리어 스포일러예요. 당연히 엠 삼사공 아이니까 있긴 해야 돼요. 있긴 해야 되는데 아, 뭔가 이상해. <laughs> 그죠? 조금 여기 아쉬운데 요거 떼고 뭐 검정으로 하거나 아니면 조금, 아 근데 모르겠어. 전 순정 팔아서 안 뗄 것 같긴 한데 좀 아쉬우면 떼고 다시 붙이면 돼요. 요거 그냥 떼면 떨어지거든요. 그리고 뒤에 후면부도 라이트 같은 거 잘 바뀌었어요. 근데 잘 모르죠? 저도 잘 몰라요. 똑같이 놓고 봐야지. 근데 이게 왜 신형인지 아닌지 사람들이 구별, 구분이 되느냐. 앞에 그릴, 그 실내 탔을 때 실내 이따 들어가 볼 거예요. 그리고 밑에, 와, 이거 머플러 봐봐요. 이거 머플러 가까이서 보면 재질도 좀 뭐 아이언? 몰라요. 뭐 어쨌든 쇠땡이 빛나는 걸로 해놨고, 이 하단 범퍼 디퓨저도 하이 글로시로 딱 이쁘게, 그리고 딱 각져놓은 거 보이시죠? 뒤에서 보면 아, 이 새끼 못 쫓아가겠다 이런 느낌이에요. 요, 여기만 봤을 땐 너무 이뻐요. 근데 아, 여기 아쉽다. 근데 요거는 떼서 다른 거 달면 된다. 근데 주의하셔야 되는 게 바꿔도 돼요. 근데 이상한 스포일러로 바꾸는 순간 이거는 튜닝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심해서 바꿔야 돼요. 저한테 카톡 주시면 제가 오더, 어 이거 승인, 불합격 이거 제가 해드릴게요. 양카 되는 거 한순간이에요. 좋은 차 사서 양카 소리 듣기 싫잖아요? 이제 실내를 들어가 볼 건데 이번에 비엠더블유가 드디어 정신 차렸어요. 그동안 어, 비엠은 다 좋은데 실내가 무난하다 뭐 이랬잖아요. 이제 따라가기 시작했어. 이제 벤츠 거를 현대기아가 따라갔는데 비엠더블유도 아, 따라가야겠네 이러고 따라왔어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일단 들어가기 전에 비엠더블유 하면 뭐냐? 다른 데는 뭐 베이지 시트 이쁘다, 뭐 브라운 시트 이쁘다. 비엠은 꼬냑, 꼬냑 시트거든요. 야, 기막혀요. 꼬냑 싫어하는 사람은 잘못이야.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도어부터 좌석까지. 그리고 여기에 또 삼사공 아이가 왜 아 이거 스포츠냐 잘 만들었다 하는 이유가 뭐냐면 시트 디자인 봐라. 이거 미쳤다. 여기 헤드 알죠? 여기 진짜 그 튜닝카처럼 여기 바람구멍 나오게 생긴 거, 바람은 안 나오지만 M이라고 써여 있고 스포츠 시트, 버킷 시트 들어가 있고요. 허리 그냥 이거 척추측만증 있는 사람들도 잘 잡아주게 나왔잖아요. 근데 이게 단점이 좀 똥똥한 사람은 좀 낀다. 똥똥한 사람은 근데 끼면 더 잘 잡아줘. 그렇기 때문에 똥똥해도 상관없다. 시트 디자인 퍼펙트 하고요.
제가 이제 차를 탔어요. 차를 탔는데 비엠더블유가 핸들 이건 거 아시죠? 근데 디자인 변화를 너무하네. 좀 이 두께는 살리면서 요걸 바꿔야 되는데 이제 다음에 요거 바뀌겠죠. 요거 계기판 정신 차렸으니까. 아니다, 전 세계 핸들 중에 가장 그립감이 좋으며 완벽하니까 그만큼 안 바꾸는 거예요. 자신 없으니까. 또 바꾸면 욕먹을 수 있잖아요. 디자인만 바꿔줬으면 좋겠다. 아니 재질을 좀 이쁜 거 써주던가. 플라스틱 맨날 플라스틱. 시동하면 그렇게 놀라지 마세요. 어, 맞죠? 기막히고요. 일단 계기판 드디어 일체형 디스플레이가 나왔어요. 근데 내 생각엔 비엠더블유가 그냥 따라하면 가오상하잖아요. 커브드를 사용했어요. 그래서 일자가 아니고 살짝 꺾여 있고요. 그리고 이게 조금 돌출돼 있어. 그러니까 독립식 화면처럼 커브드에 독립식이고 살짝 얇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고급스러움이 한층 업그레이드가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정보 디자인 같은 경우 싹 바뀌었어요. 그래서 전 모델을 타시는 분은 이게 오면 비슷하겠지만 디자인이 바뀌었기 때문에 어디에 뭐 들어가야 되는지 공부 좀 해야 된다. 여기 지금 기어봉 쪽 보시면 캐본, 와, 기막히잖아요. 전 카본이 너무 좋아요. 근데 여기만 들어갔냐? 요런 데 싹 들어갔어. 남들은 ambient light로 고급진 걸 한다면 우린 ambient light 조금 받고 카본으로 승부하겠다. 사실 이게 스포츠거든요. 아반떼 N 타는 사람이 와서 여기 앉기만 하면 형님 이런다니까. 그러니까 그만큼 주행도 딸리지 않고 이 실내도 잡으면서 완벽히 한 세 마리 토끼를 잡으려고 노력한 게 엠 삼사공 아이다. 또 비엠더블유 장점이 또 있어요. 뭐냐? 무선 카플레이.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요새 다 카플레이 쓰잖아요. 핸드폰 내비 여기 나오게. 선 있고 없고 차이가 요거 디자인을 되게 망치지 않아요. 만약에 무선 카플레이다. 그럼 이렇게 닫고 사용할 수 있어요. 이 디자인을 행복하게 갈 수 있는데 대부분의 차들은 여기에 이제, 어, 유에스비 꽂는 라이, 그 선이 구멍이 있기 때문에 요러고 사용한단 말이에요. 그럼 이 카본 아까워 어떻게 안에 숨겨서 무선 카플레이는 이렇게 즐길 수 있다. 그리고 이제 신형으로 바뀌면서 요 기어봉이 바뀌었어요. 이제 크리스탈이 없어져서 사람들이 많이 서운해하는데 제가 이거 한 조금 타봤거든요. 매입하고. 요거 되게 좋고 되게 편해요. 기어봉이 이렇게 있었어요. 요것도 편해요. 이렇게 조그마잖아요. 근데 이렇게 아예 손이 일자가 돼서 올려놓고 되게 편해요. 그리고 편리성을 가져왔고요. 심지어 여기 기어봉 요거 없어졌을 뿐인데 되게 돌아다니기가 편해요. 그만큼 완벽합니다. 그리고 삼 시리즈인데 파워 트렁크가 있다. 큰 차 타시는 분들은 뭐 당연한 거 아니야 하는데 조그마한 차에는 안 들어가 있는 게 많아요. 그만큼 요새 반도체 이슈도 많고 뭐 이슈도 많고 하는데 다 있다. 좋은 차다. 네, 그래서 완벽한 차고요. 이십삼 년도 차량들이 두 개가 들어왔는데 신차가가 이게 네이버에 팔천이백이십만 원 돼 있어요. 근데 지금 다 육천만 원대로 떨어진 차가 나와서 저희가 후딱 매입해서 좋은 가격에 파는 거고요. 삼사공 아이를 꿈꿨던 분들은 지금이 기회가 아닐까 싶습니다. 어, 왜냐면 당연히 세월이 흐르면서 감가가 많이 되겠죠. 하지만 이십삼 년도 따끈따끈한 차를 신차 가격보다 천만 원 싸게, 천만 원 넘게 싸게 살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 찍어봤고요. 다음에는 제가 쏘렌토 하이브리드 찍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 찍기 전에 아, 수원에 무슨 차 있나 궁금하지 하면 저희 홈페이지 오시면 많이 나와 있으니까요. 살펴보시고 모르겠으면, 궁금하시면 네, 위에 나와 있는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아니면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